세 명의 학생 A, B, C에게 같은 종류의 빵 3개와 같은 종류의 우유 4개를 남김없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같은 종류니까요. 이 빵을 제가 3개 A라고 표시할게요. A 3개 있고요. 같은 종류의 우유 4개. 자, 우유를 B라고 표시하겠습니다. B, B가 4개 이렇게 있어요. 자, 빵만 받는 학생은 없고 그랬습니다. 자, 빵만 받는 학생이 없다는 건요. 빵을 받은 학생은 무조건 우유도 받아야 되겠죠. 그 얘기고요. 학생 A는 빵을 1개 이상 받도록 한다 그랬습니다. 자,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우유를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당연히 빵도 못 받는 학생이 있겠죠. 빵 3개인데 A가 1개 이상 받으니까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요. A, B, C 이렇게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A가 A 기준으로 빵을 몇 개 받는지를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하나 갖는 경우, 이렇게 하나 갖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A, B, C A가 빵을 2개 받는 경우, 그 다음에 A가 빵을 3개 받는 경우, 자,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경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해 보이니까요. 여기 경우는요, A가 일단 빵을 받았으니까 우유도 하나 받아야 되겠죠? 자, 우유를 하나 받아요. 더 이상 여기 빵을 받는 학생이 없기 때문에, 자, 나머지 우유 3개를 이 3명의 임의로 나눠 가지면 됩니다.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우리 그 중복조합 문제가 되겠죠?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거 3개고요. 개수가 3개니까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A가 받는 개수가 X개, B가 받는 게 Y개, C가 받는 게 Z개. 합쳐서 이 개수만큼 3개. 그리고 X, Y, Z는 0 또는 자연수, 0은 못 받는 겁니다. 0은. 그래서 중복조합 문제가 돼요. 그래서 3개 선택할 수 있는 게 3개고 3번 선택하니까 3, H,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C로 바꾸면요. 더해서 1 빼주면은 5C, 3 이렇게 되겠죠. 5C3, 5C2와 같고 계산하면 10이 됩니다. 10가지가 나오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요. 자, 빵은 이제 B나 C 중에 하나를 받으면 되겠죠. 근데 B가 받는 경우하고 이제 C가 받는 경우 상황이 똑같습니다. 자, 대칭성에 의해서요. 일단 곱하기 2 이렇게 들어가고요. B가 빵 받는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받는 학생들은 우유를 받기 때문에, 자, 우유를 하나씩 가져가야 돼요. 자, 우유 2개 썼기 때문에 나머지 우유 2개가 2개가 남았죠? 자, 이 2개를 3명이 또 나눠 가지면 됩니다. 이제 임의대로 나눠 가지면 되겠죠? 이것도 요거와 똑같습니다. 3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b가 2개니까 2 이렇게 돼요. 3 h 2. 자, c로 바꾸면요. 4c2. 4c2는 6. 그래서 6이 돼서 2, 6, 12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 경우는요. 자, 빵을 이제 B와 C가 나눠 갖는데요. 예를 들어 B가 빵을 두 개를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또는 C가 두 개 갖는 경우도 있고 하나씩 갖는 경우도 있죠. 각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가 빵 두 개를 가져요. 그리고 이거 C가 빵 두 개 갖는 경우 같으니까 또 2 곱하기 이렇게 들어갈게요. 자, A, A 두 개 가졌으면 우유는 또 하나씩은 가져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씩 갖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우유가 B가 이렇게 두 개 남겠죠. 그럼 이 경우는요, 아까 요거랑 똑같아요. A, A, B, A, B 이거 똑같죠, 그쵸? B 두 개만 배열하는 거니까 아까 이거 3H2에서 6가지. 자, 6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요, 이거 C가 있는 걸 같이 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씩 나눠 가는 경우 이렇게 빵을, 그러면 우유도 하나씩 나눠 가져야 되니까 남는 우유는 하나만 남겠죠. 이거 하나. 얘는 여기 가져도 되고 여기 여기니까 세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2 더하기 3이니까 15. 이거 세 개를 다 더하면 되겠죠? 다 더하면은 37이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